큐! 큐! 아산영성센터장 용호희입니다. 자, 맞추실 준비 되셨죠? 자, 거기도 나왔던 문제인데 이거 잘 아셔야 돼요. 우리 신이님의 건강을 위해서 어, 제일 좋아하는 음식! 허경영! 여기. 네? 당근! 당근이죠. 네, 답은 아닙니다. 네? 네? 허경영을 부르고 허경영을 부르고 네? 네? 우리 아산 위원장님, 아유, 맞추셨습니다. 청국장 맞췄습니다. 피 안으로 굽는 거예요. 제가 왜 나왔겠습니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그 김, 대전에서 오신 김순자 대천사님 일로 나오셔서 그 문제 좀 하나 내주세요. 문제. 네, 문제. 자,
신이님에 관련된
그 신이님에 대해서 여기 우리 공부를 많이 하셨잖아요. 문제 여기 선물 하나 주세요.
네, 문제 내겠습니다. 좀 어려운 거 내겠습니다. 강의 들으면 아시는 분, 종교와 초종교의 차이점을 말씀하실 분 나오세요. 종교와 초종교의 차이점. 너무 어렵나?
아이 참. 저기 네.
네, 이리 오세요.
역시 우리 영성센터장님은 틀려.
어.
역시 영성센터장 예산.
이따가 다시 그 옷을 붙이고 다시.
네, 예산센터장 조경용입니다.
아, 예산센터, 영성센터네요.
예, 예, 예.
아, 역시 달라요.
이렇게.
예.
자, 설명.
그러면 종교와 초종교에 대해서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종교는, 종교는 사람들이 어?
가까이.
신을 찾아가는 거고요. 초종교는 신님이 우리 사람을 찾아가는 겁니다. 그게 초종교와 지금 종교와 차이점입니다. 알겠습니까? 네, 기존 종교는, 기존 종교는 사람들이 신을 찾아가는 게 종교고, 초종교는 신님께서 직접 사람을 찾아오는 게 초종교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허경영으로 무장을 했습니다.
허경영.
네. 아, 시상 상품 있겠습니다. 종교와 초종교의 차이 들으셨죠? <laughs> 네, 대전 영성센터. 네. 오, 축하합니다. 네. <laughs> 네, 우리 대전 영성센터장님이시고요. 예, 대전, 어, 도당 대표님입니다. 예. 성함이요? 김, 김순자 대천사님이십니다.
저는 네, 김순자 대천사이고 대전 센터를 맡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 성승장구하세요.
네.
네.
문제 하나 더 내라고 하네요.
네, 하나 더 내세요.
좀 난이도를
<laughs> 어, 좀 낮춰봐요. 음, 음, 음.
낮춰야지. 네, 문제 하나 더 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예.
토요 강연, 일 호 강연 뭐 이런 거?
예?
몇 회째냐? <laughs> 아, 문제.
우리 신이님께서 어, 축복을 처음 주신 연도만, 날짜까지는 모르셔도 되고요.
음.
몇 년도부터 시작했을까요? 축복을?
어.
네. 어, 나오세요. 상품이 있습니다. 네. 네, 맞았습니다. 네, 이리로 나오세요. 이천십구 년부터 어,
<laughs>
축복을 주시기 시작하셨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그러면 몇 월 며칠인지도 아세요?
네.
축하합니다. <laughs> 이제 식사하셔야지 뭐.
네.
아니, 삼삼 마라톤 할 때 아까 그거 한번 다시 해줘요. 이제 바톤 넘기고 식사하시고 우리.
저보고 문제 내라고요?
아, 예, 예, 처음 낸 거 다시 해봐요.
아.
음.
네, 제가 아까도 좀 약간 말씀드렸는데, 제가 그 삼십삼 일간 저기 먼 데부터 했었죠. 제주부터 했는지 저도 진짜 아리까리해요. 근데 제가 그 처음에 삼삼 정책 알리기 어, 삼십삼 일간 달리기를 시작했는데요. 어디서부터 출발을 해서 하늘궁까지 갔을까요? 하는 첫 번째 문제고요. 어, 두 번째는 제가 가슴에 뭐를 주겠다고 두 가지를 얘기를 했어요. 두 가지. 그거 아시는 분, 그 세 가지를 통틀어서 아시는 분? 아시는 분?
아유, 아무도 없네. <laughs>
아시는 분? 자, 일곱 허경영을 일으키셔야 됩니다.
아유, 우리 허, 우리 허파조차도 아무도 없다는 게 참.
아시는 분?
<laughs>
어, 윤영석.
아이, 문제 있네.
아니, 아니, 이게 출발할 때 장소가 어디냐, 이게 출발. 부산, 용산공원.
맞고, 일억과 월 백오십이죠. <laughs>
제가요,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네, 오늘 저 우리 윤상로 대천사님 어, 두 딸이 와주셨어요.
조산 용두산 공원에서 출발을 해서 어, 하늘공원까지 갔고요.
<laughs>
두 번째는 가슴에 코로나 생계 지원금 일억, 국민배당금 월 백오십만 원을 받아들이려고 삼십삼 일간 열심히 뛰어서 어, 여러분과 어, 허경영 홍보에 전력을 다했습니다.
네. 지원금. 음.
일단 여러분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데 일단 여러분이 많이 도와줘서 제가 여기까지 서게 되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유, 두 분 따님. <laughs>
어, 퀴즈는 이 정도로만 하고요. 이제 식사들 맛있게 하시고, 저기 진짜 저기 상품이 어마어마한 거예요.
네.
저기 문거예요.
네, 오늘 우리 윤상로 대전사님께서 저기 뭐 상품도 많이 준비하셨네요.
저 문거는 남겨놓은 거예요. 남겨놓은 거니까 우리 그 시군 위원장님들 어, 우선 단체 잘 붙은 거니까 세 명, 네, 세 명 그 팀을 만들어 주시고요.
그래가지고, 어, 퀴즈를 이렇게 억지로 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오늘, 아, 여기 홍성이거든요. 홍성에서, 어, 충남.대전 영성단합대회 국가혁명당, 네, 이렇게 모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들어 주시고, 또, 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셋이 하다 보니 아, 내 실력이 뛰어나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또 개인전도 있으니까 개인전에서 좋은 상품 받아가셔서 앞으로.
아, 함께 해주신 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